네, 안녕하세요. 피트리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문파 레이드를 가기 위해서 이렇게 모여 있고요. 한번 문파 레이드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 엄청 많죠? 불안한데 튕길 것 같은데 안 튕기길 바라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아우, 렉 오지는데? 심각한데요? 살짝? 그렇게 스킬을 센 거 쓰는 것 같진 않네요. 센 거 쓰는 것 같진 않고 그냥 몸빵이 엄청나게 강한 녀석인 것 같습니다. 끝났습니다. 뭐가 많이 뜬 것 같은데? 한 번 더 간다고 합니다. 끝났습니다.
흑룡 혈석도 보이고 마고의 영역석도 보이고 금린, 비단, 거마석, 이렇게 문파 레이드를 한번 돌아보았고요. 조금 있다가 결과는 라이브 키고 추첨을 한다고 하거든요. 그거는 좀 이따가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못 깬다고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못 깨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두 바퀴를 돌고 나서 나온 아이템 리스트 뭐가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두 바퀴를 돌고 나온 리스트입니다. 보면은 영롱탑 2개, 흑룡혈석 6개, 은나무가지, 그리고 돈이 될 만한 거는 붉은 염료, 금린 정도가 있겠네요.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그냥 넉넉 잡아서 한 7,000, 아니네, 6,000, 7,000, 7,500? 대략 한 7,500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두 바퀴 돌아가지고 7,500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참여한 인원들 몰빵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몰빵하기로 했는데 일단 투표 결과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이거는 이제 투표를 해가지고 이렇게 저희가 참여 인원수대로 해가지고 투표를 한번 했었거든요. 그래서 36번째 순서가 나왔는데 전 아닙니다. <laughs> 저는 아니고 저희 문원분께서 먹었습니다. 문원분 한 분께 몰빵을 해드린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분이 드셨어요. <laughs> 이분이. 문파 레이드를 한번 돌아봤습니다. 아마 이게 구매 횟수가 1위 1위던가?
1일 1회거든요. 그래서 아마 계속 가지 않을까? 하루에 한 번씩 가가지고 문화분들한테 이렇게 몰빵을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 5만 점이 안 되는 문파도 있을 건데 이거 문파 1일 임무 요거 다 같이 하시고 그 다음에 주간 임무도 다 같이 하고 1일 임무도 다 같이 하다 보면은 점수가 쌓일 거예요. 그러고 나면은 이렇게 문파레이드 가가지고 한 명한테 몰아주기를 한다든지 하면 재밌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문파레이드 한번 알아보았고요. 은나무가지가 나온다는 거 확인이 되었다는 거 거기에서 좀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